안녕하세요. 이룸영어학원의 고은숙 강사입니다. 오늘은 레벨 2 2023학년도 1학기 커리큘럼에 대해서 안내 말씀드릴 것입니다. 레벨 2 친구들은 영어를 많이 공부하지 않은 중학교 1학년, 6학년 학생들이 같이 섞여 있는 반인데요. 영어를 많이 공부하지 않았는데다가 또 내신이 들어가지 않는 중1 학생들도 있어서 저희는 일단 기초를 탄탄하게 하는데 저희가 좀 더 중점적으로 커리큘럼을 준비하였습니다. 시간은 월요일, 금요일, 화요일, 목요일 5시에서 9시입니다. 그럼 vocabulary부터 안내 말씀드리겠습니다. 먼저 vocabulary는 표제어부터 볼 건데요. 지금 저희가 작년하고 다르게 능률 VOCA 어원편, 굉장히 유명한 책이죠. 이 책으로 준비하였습니다. 이 책이 단어가 Day 60가지로 되어 있기 때문에 굉장히 개수가 많아요. 그래서 1, 2, 3월에 걸쳐서 뭐 한번 보고 4월, 6월에 다시 표제어까지 보는 그렇게 마련했는데요. 보시다시피 커트라인이 70개입니다. 70개라서 70% 이상, 70%입니다. 70% 이상이 맞으면은 40개 중에서 통과되게 되죠. 28개 이상이면. 자, 1차, 2차, 3차에서 8차까지가 저희 수업 시수인데요. 1월에는 <clears throat> 첫날에는 1에서 3, 1월 2일이나 3일이 되겠죠. 1에서 3 외우고요. 그 다음에 3개씩 겹쳐져요. 1에서 6, 4에서 9. 그런데 보시면 어머님들께서 7에서 11과 10에서 13은 안 맞지 않으세요? 라고 말씀하실 텐데 11에서 13은 어근편이에요. 단어 개수가 굉장히 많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그걸 유념해서 개수를 조절해서 넣은 것입니다. 그리고 또 3개씩 겹친다고 해도 아이들의 다 기억할 수 없기 때문에 1에서 19, 17에서 40, 38에서 60 이렇게 전체를 한번 리뷰하는 시간을 가질 것입니다. 그리고 지금 아까 말씀드렸듯이 여기는 표제어 위주로 들어가죠. 그런데 4월에서 6월은 파생어까지 들어갑니다. 사실상 입시에 나오는 단어들은 파생어예요. 그래서 파생어를 안 외우면 안 되는데 아이들이 기본 뜻인 쉬운 표제어만 자꾸 외우려고 하죠. 그래서 처음에는 쉬운 기본 단어를 탄탄히 외운 다음에 그거에 대한 활용도를 높이기 위해서 이렇게 파생어까지 해서 또 3개씩 복습하고 이렇게 수업을 복습하면서 리뷰하면서 단어를 꼼꼼히 암기할 수 있도록 저희가 준비하였습니다. 이제 수업 시간 플로우와 교재 설명 드릴 건데요. 일단 1교시는 문법과 구문입니다. 5시부터 7시까지인데요. 저희가 아까 말씀드렸듯이 이 친구들은 기초가 그렇게 탄탄한 친구들이 아니에요. 영어 공부를 많이 한 친구들이 아니에요. 그리고 또 1학년이 내신이 없죠. 그런데 1학년 내신에 굉장히 많은 중요한 문법들이 들어가 있어요. 그래서 저희가 내공 중학영어 개념책으로 먼저 문법의 기초를, 1학년 문법을 탄탄하게 다질 거예요. 그리고 3월까지 그 총정리 모의고사라는 문제집을 통해서 배운 거를 어떻게 실전 적용할지에 대해서 잘 공부할 것입니다. 그리고 나서 기출로 풀어보는 중앙영문법 이 교재로 영문법에 대해서 다시 한번 하고요. 그 다음에 여기 중2 기출제작, 저 때문에 안 보이시죠? 중2 기출제작 문제집으로 아이들이 기출 실전 기출 중학교 2학년 실전 기출 문제를 다뤄볼 것입니다. 거기다가 고득점 독해를 위한 중학구문 마스터로 긴 독해에서 어떻게 해석해야 되는지, 우리가 배운 문법이 문장 안에서 어떻게 이용되는지 잘 공부하고 학습하고 훈련해보는 시간 가질 겁니다. 수업 플로우 먼저 말씀드리겠습니다. 먼저 학원에 도착하면 15분까지 복화 테스트를 보고 오답 정리를 합니다. 아까 말씀드렸듯이 70% 이상이면은 통과죠. 그 다음에 지금 데일리 문법 형성평가나 개념 테스트, 복습 10문항 이렇게 돼 있는데 이거는 지난 시간에 배운 내용을 복습하는 거예요. 물론 그 시간 안에 다 소화한 것 같아 보이지만 사실상 저렇게 복습 테스트를 해보면 아이들이 기억 못하는 경우가 대부분이거든요. 그래서 저희는 이거를 저희 그 학원의 트레이드 마크인 개념지로 개념지 시험을 보던지 아니면 지난 시간에 배운 테스트에 관한 한 10문항 정도 문법 문제를 풀어보든지 이런 시간을 가질 겁니다. 그리고 5시 35분에서 6시 5분이 실제 오늘 배우는 내용인데요. 개념에 대해서 적용하고 하는 해설 강의를 먼저 합니다. 해설 강의를 했다고 해서 아이들이 다 알면 좋지만 안 되기 때문에 저희가 심할 문제, 그 다음에 구문 마스터로 문제풀이하는 시간을 갖고요. 바로 해설 강의 들어갑니다. 그리고 이렇게 한번 문제로 적용해봤다고 해서 알면 좋겠지만 힘들죠? 그래서 역시 Today's 문법 개념 리뷰에서 다시 한번 아이들이 특히 뭐 관계대명사라면 전치사가 있는 관계대명사 파트 잘 모른다. 그럼 그런 부분들을 좀 더 심도 있게 가르치는 시간을 가질 것입니다. 문법은 월말 테스트에서 해당 단원 30문제 중에서 24개 이상이면 통과가 되겠는데요. 통과 못하는 경우는 일요일 날 와서 제시를 보든지 해서 그 달에 배운 내용을 가급적 완벽히 소화할 수 있도록 그렇게 준비하였습니다. 2교시 듣기 독해입니다. 작년까지는 저희가 듣기가 없었어요. 듣기가 없었는데 아무래도 그 월말 테스트 이런 것도 있고 또 그리고 전체 나라에서 보는 그 듣기 모의고사가 있는데 그게 가끔 수행평가로 들어가는 경우가 있어요. 그런데 가정에서 준비하시긴 조금 애로사항이 있으신 것 같아서 저희가 수업 시간에 넣었어요. 그래서 이거는 듣기는 뭐 쉬우니까 그렇지만 너무 수준 높지 않게 2학년, 3학년으로 3개월씩 들어가고요. 그리고 리딩은 지금 보시면 여기 보이시죠? 어머님? Lexile 600에서 890 이 정도 수준인 Junior Reading Expert, Reading Inside, 저 때문에 안 보이지만 또다시 Junior Reading Expert 이렇게 해서 이 책으로 진행할 것입니다.
지금 책이 살짝 잘못됐어요, 어머니. 제 뒤에 있는 게 2권이고 앞에 있는 게 3권인데 2권 먼저 하고 3권 들어갈 것입니다. 자, 수업 flow 말씀드릴게요. 먼저 listening 수업할 거예요. 7시 5분부터 30분까지 listening은 20분이 안 돼요. 한 16분 정도이긴 하지만 틀리는 문제가 있다면 왜 틀렸는지 아이들에게 설명을 할 것이고요. 그리고 나서 아이들에게 특별히 알아야 되는 listening 표현이라든지 모르는 어떤 그런 테크닉적인 부분 listening도 필요하거든요. 그래서 해설 강의 들어가고요. 7시 30분에서 55분까지는 저희가 지금 보셨던 Junior Reading Expert라든지 이런 책들로 독해 문제를 풀고 채점을 한 다음에 이 답이 어디서 나오는 건지 답 근거를 찾는 시간을 가질 것입니다. 그리고 나서 7시 5분에서 55분에서 8시 20분까지 25분 동안 구문을 분석할 거예요. 아까 물론 문법 시간에도 말씀드렸듯이 그 구문을 파악하는 물론 교재가 있기는 하는데 실제 우리가 독해했던 문제에서 어디가 주어고 주어를 꾸미는 관계사절이 어디까지 있고 이것들을 좀 더 구체적으로 알아보는 구문 분석 시간을 가질 겁니다. 이 구문 분석하는 버릇 습관이 들어야지 아이들이 나중에 긴 수능 지문이라든지 토플 지문이라든지 이런 걸 했을 때 당황하지 않고 주어를 찾아서 주어와 동사를 찾아서 문장을 해석할 수 있기 때문에 구문 분석 시간도 독해 시간 못지않게 같이 넣었습니다. 그리고 이게 저희가 좀 자랑스럽게 생각하는 <laughs> 아이들 넣은 건데요. Daily test라고 해서 4문항 정도씩 새로운 지문을 맨날 볼 거예요. 그래서 새로운 지문도 아이들이 하면서 어떻게 문제 해결력을 키울 수 있도록 그렇게 준비 daily test를 보고요. 8시 40분에서 8시 50분까지 10분 동안 어휘 예습 강의를 합니다. 이건 뭐냐면 다음 시간에 외워오는 단어 중에서 특히 중요한 단어라든지 특이한 표현, 그리고 뭐 비슷해서 아이들이 혼동하는 단어들에 대해서 예습 강의를 넣을 겁니다. 저희가 단어 시험을 항상 단어 스펠링을 보고 뜻을 쓰는 걸 했는데 저희가 한 이제 섞으려고 해요. 약간씩은, 많이는 아니더라도 아이들이 그 막상 서술형 시험이라든지 수행평가 들어갔을 때 단어 스펠링을 혼동하는 경우가 있어서 넣어서 아이들이 혼동하지 않을 수 있도록 그렇게 준비하려고 합니다. 그리고 아까 1교시에 봤던 단어 시험 중에서 틀린 단어를 1회 쓰면서 무엇이 잘못되었는지 그리고 정확하게 단어를 외울 수 있도록 하고요. 아까 말씀드렸듯이 단어 재시험은 일요일 날 10시에 보게 됩니다. 그리고 월말 테스트 독해는요. 렉사일 600에서 890 정도의 지문을 보게 될 거예요. 물론 배웠던 것도 있고 안 배운 것도 들어가겠지만 거기에 또 저희가 넣으려는 건 중학교 기출문제 독해예요. 독해, 그러니까 중학교 내신 문제지만 독해 문제를 직접 그 월말 테스트에서 경험해보는 기회가, 그런 경험이 중요한 것 같아서 넣었습니다.
자, 어머님들께서 많이 질문하시는 것 중에 하나가 level up 기준입니다. 상위에서 중간 이상의 성적이라든지 이상의 성적 또는 지도 선생님 두 분이 승인 이렇게 돼 있고 해당 반 6개인데요. 저희가 막 한 반에 수십 명을 놓고 수업하는 그렇게 수십 명을 놓고 수업하는 학원이 아니기 때문에 한 반에 7, 8명이라서 자리가 있고 그리고 선생님이 생각했을 때 성적이 높든지 아니면 이 친구는 굉장히 공부에 대한 열의가 태도가 좋으니까 가서도 잘할 거다. 이런 친구들에게 그 공부할 수 있는 습관을 그런 친구들에게 이제 level up의 기회를 주는 거죠. 평가는 물론 월말 테스트가 있습니다. 그런데 1, 2, 4, 5월에는 아까 말씀드렸듯이 배운 단원에서 배운 단어로 배운 리딩으로 해서 하는데 그 3월에는 지금 보시면 Prep 0, 1, 1 이거 보이시죠? 0, 1, 2 이렇게 해서 이 prep 단계 레벨 0, 레벨 1, 레벨 2 이 단계 아이들이 같은 시험지로 시험을 보고요. 6월에는 전 레벨 동일한 테스트. 저번에 우리 작년에 봤던 레벨 테스트 있었죠, 어머님들? 그 똑같은 시험지로 전체 아이들이 보는 거예요. 그래서 자신의 위치는 다시 한번 확인하고 아직 조금 부족한 친구들은 으쌰으쌰하는 기회를, 그리고 잘하는 친구들은 더욱 열심히 하는 기회를 가져보도록 할 것입니다. 그리고 보강에 대해서 많이 여쭤보시는데요. 월요일, 화요일 수업 못한 부분은 보강 수요일 4시 이후에, 그다음에 목요일, 금요일 <clears throat> 결석한 부분이나 못 들은 부분은 일요일 날 10시에 보강하는데요. 저희가 수업을 녹화해놔요. 그래서 그 수업을 비디오를 통해서 보면서 모르는 건 선생님들한테 질문하면서 그렇게 보강이 이루어질 보강 수업을 이루려고 합니다. 자, 지금까지 제가 레벨 0 수업, 레벨 2, 죄송해요. 레벨 2 수업 설명드렸는데요. 학년은 사실 높은 편이에요. 6학년이고 중학교 1학년이고 그런데 기초가 많이 부족한 아이들이라서 저희가 일단 1학기에는 기초를 탄탄하게 하는데 집중했다는 거 잘 기억해 주시고요. 궁금하신 점 문의사항 있으시면 언제든지 원으로 연락해 주세요. 감사합니다.